그리고 소통하는 방송 해가지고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자, 오늘은 많은 분들이 또 나라 또 응원차 이렇게 또 가수님들이 와주셨는데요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요, 참 소상공인들 있잖아요. 소상공인들이 너무 지금 힘든 시기예요. 그리고 소상공인님들뿐만이 아니라 저희 같은 품바, 그리고 또 가수님들, 또 배우님들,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시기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가수님들이나 이렇게 또 배우님들까지도 이렇게 좀 힘든 그런 시기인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용기 주시고 또 저희 같은 각설이들한테 또 박수 이렇게 많이 쳐주시고 하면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보니까 벚꽃들이 완전 만개를 했습니다. 만개하고 그리고 또 하얀 목련꽃 뭐 이런 것들도 만개를 하고 아직 땅에는 맨입 떨어지는데 그래도 요즘에 완전히 또 완연한 봄입니다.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가족끼리 또 연인끼리 또는 이제 친지들끼리 또 아니면 지인분들끼리 해서 손에 손잡고 꽃구경 한번 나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라는 오늘 오는 길에 꽃구경은 못 가고 운전하고 오는 길에 꽃은 좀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 했던 거 이런 머리띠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요. 전에도 이제 집에서는 준비할 때 해보기도 하는데 좀 안 한 거라 좀 어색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안 했는데 오늘은 한번 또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은나라사랑 TV 시청자 여러분, 많은 격려와 응원 또 박수 많이 주시면은 나라가 또 힘입어서 또 열심히 더욱더 노력하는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곡으로는요, 좀 이렇게 잔잔한 거 좀 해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거의 이제 2시간 동안 이렇게 100분 쇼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, 거의 이제 2시간 정도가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한테 달려가는 팬 서비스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나라와 함께 소통하는 방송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곡 준비되셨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 비비각시 아닌데 그 한 장 더 뒤쪽이요. 거기 아니요. 그거 아니요. NG 쉿.
아니, 비비각시가 맨 처음에 돼 있는데.
아니, 뒤에 옆장 봐보셔봐봐요. 그 장이 아니야. 내가 뒤집어 놓은 거야. 응, 응. 응. 오늘은 또 학원에 가면은 볼 수 있는 우리 박신혜 언니께서 이제 노래를 굉장히 잘하십니다. 이분을 보면은 저는 뭐가 생각이 나냐면은 목계나루를 엄청 잘 불러요. 노래를 진짜 나라 노래는 노래도 아니네. 응. 그래서 노래도 엄청 잘하시고, 근데 여기에서 오늘 뵀어요. 저 깜짝 놀라가지고 처음에는 막 어안이 벙벙한 거야. 아, 내가 아는 언니인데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 해가지고 굉장히 아주 징그럽게 징하게 아주 반가웠습니다. 준비되셨으면 가봅시다.
돌아온다고 약속했는데 오지 않는 내 님이요. 계절은 다시 바뀌는데 세월만 흘러가는데 나를 잊었나 길을 잃었나 바닷길이 너무 멀었나 돌아올 길 가까워진 서해대교에 노을빛이 곱기도 한데 갈매기 떼 슬피 울며 어디로 가나 내 소식 전해다오. 수많은 세월 기다렸는데 오지 않는 내 님이요. 차라리 잊자 다짐을 해도 잊을 수 없는 그 추억. 온다는 약속 진정이었나 아무렇게 하는 말이었나. 행여올까 바라보는 서해대교에 노을빛이 곱기도 한데 오고 가는 고갯배는 그대로인데 떠난 이는 언제 오나.
길을 잊었나, 바닷길이 너무 멀었나. 돌아올 길 가까워진 서해지구에 노을빛이 곱기도 한데 갈매기들 슬피 울며 어디로 가나. 내 미소 소식 전해다오.
예.